네, 손수호 변호사입니다. 범인이 잡히지 않으면 범죄 피해자는 굉장히 큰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게다가 만약에 성범죄라면 그 성범죄 피해자가 느끼는 불안과 공포는 극심할 수밖에 없죠. 다시 언제든 찾아와서 나에게 추가적인 범행을 하는 게 아닌가, 내가 신고했는데 그에 대한 보복을 하는 게 아닌가, 굉장히 실질적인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사건이요, 인천에서 벌어진 성범죄인데 십 년 넘게 진범을 못 잡았어요. 네, 그리고 또 당시 피해자가 나 임신 중인데 제발 좀 봐달라라고 했지만 그냥 두지 않은 사건입니다. 자, 과연 어떤 사건인지 알아보겠는데요. 이런 사건들 외면하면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바뀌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알아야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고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이 사건을 소개합니다. 자, 피고인 김 씨는요, 인천 남구에 살고 있었고요. 육십삼 년생입니다. 그리고 직업은 용접공인데 당시 이천오 년 칠월 이십일, 어, 육십삼 년생이니까 당시 마흔두 살이에요. 어, 새벽 세 시 삼십 분경에 인천 남구 도화동에 있는 한 집 앞에 왔습니다. 창문이 열려 있었어요. 예, 잠겨 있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 창문을 통해서 집 안으로 침입을 했고요. 마침 그 집 안에 피해자, 당시 스물여섯 살인 여성이 있었는데 들어가서 깨운 거예요. 그래서 소리를 지르지 못하도록 수건으로 감은 손으로 입을 틀어 막았습니다. 어, 근데 당시에 부모도 집에 있었는데요. 뭐 소리 지르면은 분명히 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만 그렇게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. 어떤 도구를 들고 마치 흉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가장을 했어요. 소리 지르지 마라, 조용히 해라. 나 말고 다른 일당이 있는데 너희 부모 지금 붙잡고 있으니까 소리 지르면 다친다, 부모 다친다. 이렇게 겁을 준 거죠. 협박을 해서 미리 준비해온 노끈으로 손과 발을 묶었습니다. 이제 반항을 억압한 거죠. 그리고 단순한 성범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산범죄도 저지릅니다. 책상 위에 있던 지갑에 현금 사만 원 있었거든요. 이거 꺼내 갑니다. 그리고 또 수표도 한 장 가져왔어요. 이 수표, 어, 이제 약 이백만 원 정도 가치가 있는, 아, 그 수표였는데 이걸 주머니에 넣어서 가지고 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항거불능 상태에 있던 피해자 옷 속으로 손을 넣어서 가슴과 다리를 만지고, 그러면서 다른 손으로는 또 피고인 자신의 성기를 잡고 흔들면서 자위행위를 했습니다. 자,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임신했으니 제발 좀 봐달라, 아, 이렇게 호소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그나마 강간하지 않고 이렇게 한 거고 넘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, 아, 드는데요. 이런 행위 당연히 범죄입니다. 그리고 성폭법이라고 하죠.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. 근데 그 당시는 법이, 아, 개정되기 전이어가지고 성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었습니다. 거기에 있는 특수 강도 강간 등, 아, 강제추행이었습니다만 이 같은, 아, 조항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굉장히 무거운 처벌을 피할 수 없는 그런 범죄인데, 이 피해를 당한 다음에, 아, 피해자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그래서 수사가 진행됐거든요. 하지만 잡지 못했어요. 얼마나 이게 불안하겠습니까? 언제든 보복하러 올 수도 있다. 또 보복하러 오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불안해 뭐 편히 잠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, 당시 바로 범인을 잡지 못했습니다만 디엔에이를 채취했습니다. 체내에 있던 디엔에이를 채취하고, 아, 그리고 또 이걸 보관했어요. 그러다가 우연히 이 사건이 해결된 겁니다. 무려 십 년이 넘어서 해결이 됐는데 이 피고인 김씨, 용접공 김씨가 다른 성범죄 사건으로 붙잡혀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. 아, 그래서 그 과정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했죠. 법에 의해서. 그랬더니 십 년 전 조금 전 말씀드린 이 도화동 사건의 범인 디엔에이와 일치하더라. 이걸 대조를 해본 거예요. 그래서 추궁을 했고 결국은 자백을 아, 이끌어냈는데 이 국과수의 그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. 여기에 그 디엔에이들을 채취한 디엔에이를 다 보관하고 있거든요. 이런 것들 아, 대조해서 오랜 기간 아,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던 성범죄 등을 잡는 경우들이 있고요. 또 성범죄뿐 아니더라도 여러 강력범죄들 역시 이러한 디엔에이 대조를 통해서 아, 진범을 밝히게 되는 아, 그런 사례들이 최근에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. 자, 김씨 피고인 어떤 사람이냐 좀 알아봐야겠죠. 어, 놀랍게도 일단 처자식은 있습니다. 이 처자식이 이 사건에서 탄원서를 냈어요. 자, 어떤 내용의 탄원서냐? 제발 좀 봐달라. 우리 남편 좀 봐달라. 우리 아빠 좀 봐주세요. 자, 이거를 자발적으로 정말 적극적으로 낸 것인지, 아니면 생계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낸 것인지, 아니면 이 피고인이 강요해서, 강압에 의해서 낸 것인지 여부까지 판결문에 나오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처 그리고 자녀들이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. 자, 이 사람 전과 당연히 있죠. 특수강도가 있어요. 특수강도로 징역 사 년 살았고요. 그리고 강간치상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강간치상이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 있어요. 첫 번째 강간치상도 징역 삼 년, 두 번째도 징역 삼 년을 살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사건 벌어지기 약 이 년 전인데요. 이천삼 년에도요. 야간 주거침입 절도, 또 사기도 있어요. 징역 팔 개월형을 살고 나와서 채 이 년 되기 전에 이 사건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. 여러 건의 범죄, 뭐 다양하죠. 성범죄도 있고, 뭐 강도도 있고, 절도도 있고, 사기도 있고. 자, 어떤 사람인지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리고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피해자의 심리 상태입니다. 씻을 수 없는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거예요. 그리고 또 범인이 누군지 알지 못한 채 십 년 넘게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 사건 진범 잡은 상황에서도요, 여전히 밤에 불을 끄고 자지 못해요. 충격에서 회복이 완벽하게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진범을 잡았잖아요. 그런데 또 제대로 뭐 적극적인 진술을 하지 않았습니다. 왜 그러냐? 보복이 두려우니까. 수사기관에서, 경찰에서 진술하는 것조차 꺼릴 정도로 정말 이 사건의 후유증 굉장히 길게 갖고 여전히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아, 또 이 양형조사라는 게 있어요. 다 자백을 하고 유죄임을 전제로 해서 그럼 징역 몇 년이 타당하냐라는 조사를 하게 되는데, 이때 그 조사관이 이 피해자와도 면담을 좀 했습니다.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용서할 거냐, 합의 의사가 있냐 등등인데요. 합의 의사 없다. 나는 선처 뭐 요구하지 않겠다. 엄하게 처벌해달라 라는 의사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. 하지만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고 처음에는 아예 나 무서워서 말 못하겠다, 뭐 꺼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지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.
다만 다 자백을 했어요. 그리고 이 피고인 김 씨가 스스로 밝힌 바에 따르면 나도 죄책감에 시달렸다. 나도 마음이 무거웠다. 그리고 지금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. 이런 건 다 유리하게 작용을 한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이 사건 범행 이후 동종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다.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지 않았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와 자녀들이 선처를 탄원하고 있다. 이런 것들이 유리하게 참작됐습니다. 그럼 형량이 어떻게 되느냐? 형량은 징역 칠 년입니다. 징역 칠 년인데요. 법률상의 처단형의 범위는 징역 오 년에서 십이 년 육 개월 사이예요. 그런데 여기에 양형 기준을 적용했더니 유형은 성범죄고요. 또 일반적 기준이 적용되고 또 강제추행죄입니다. 십삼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강제추행죄죠. 그리고 또 특수강도 강제추행은 세 번째 제삼 유형에 해당하는데요. 특별한 양형인자는 없다고 봤고요. 따라서 기본 영역입니다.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징역 칠 년에서 징역 십일 년 사이가 되는 것이죠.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수위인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. 자, 이 사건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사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결국은 잡힌다. 이게 아주 예전 사건이 아니잖아요. 디엔에이 관련된 기술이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지금 올라와 있고 또 우리나라의 기술력 굉장히 높습니다. 수사기관 일 잘하거든요. 한번 채취한 디엔에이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떤 경로로든 다시 한번 채취하면 대조해서 바로 나옵니다. 잡힌다는 얘기죠. 디엔에이 관련된 정보 잘 채취해서 잘 보관하고 나중에 대조 작업을 잘 해야 되겠고요. 다만 너무 오래 걸렸어요. 십 년 넘게 피해자가 고통을 받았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좀 안타까운 일이죠. 그리고 또 실제 피해를 당해본, 끔찍한 성범죄를 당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자, 우리 주변에 이런 사건이 지금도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. 생각보다 많다. 게다가 집으로 침입해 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로서는 잘못이 하나도 없어요. 뭐 문단속 잘못한 잘못을 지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아무런 죄 없이 당하는 이런 성범죄들도 대단히 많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. 그냥 우리가 외면하고 고개를 돌리면 이런 범죄 줄어들지 않습니다. 사라질 수 없습니다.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면서 노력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